2026년형 쉐보레 C8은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닙니다. 이건 진정한 혁신의 아이콘입니다. 전통과 미래 기술이 조화를 이룬 이 모델은 첫눈에 보는 순간, 그리고 첫 주행에서 완전히 다른 세상을 경험하게 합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경험 그 자체입니다. Performance. C8의 심장은 이전보다 강력한 6.2L V8 엔진으로 최대 출력 500마력 이상을 자랑합니다. 0에서 100km/h까지 단 3초대의 가속력은 서킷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스릴 넘치는 주행을 선사합니다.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과 traction control 시스템 덕분에 어떤 도로에서도 완벽한 핸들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전하는 재미를 잊고 있었다면 C8이 다시 깨워줄 것입니다. Exterior Design. 2026년형 C8은 시선을 사로잡는 유려한 실루엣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에어 인테이크를 통해 슈퍼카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더욱 공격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후면부는 입체감 있는 라이트와 dual 머플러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거리 위의 예술 작품이라 불러도 손색 없습니다. Interior Design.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콕핏 구조로 고급 가죽과 탄소 섬유 마감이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을 지원하며 맞춤형 ambient 조명은 주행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정교한 마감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공간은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Fuel Efficiency. 고성능 스포츠카임에도 불구하고 C8은 놀라운 연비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새로운 연료 직분사 시스템과 가변 실린더 기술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도 합리적인 연비를 보여줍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엔진 성능을 최적화하여 에너지 낭비 없이 효율적인 주행을 실현합니다. Outro. 2026 쉐보레 C8은 단순한 진화가 아닌 스포츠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혁신입니다. 외관, 성능, 실내, 효율성. 그 어떤 면에서도 타협하지 않은 이 모델은 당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운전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선언입니다.